다음은 이제 경리나라로 외상매출금 미수금 관리하기인데요.
네.
정말 실무자분들께서 많은 질문을 주세요. 이제 경리나라로 어떻게 미수금 관리하나요?
네. 음, 네.
네, 보통 이제 뭐 엑셀로 정말 많이 하고 계신데 엑셀은 그 시점에만 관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일 년에 쭉 내역이 히스토리가 쌓여가지고 언제 이게 언제였지 해가지고 더존이나 이런 프로그램을 쓰지 않는 이상 이 거래처별 원장 내역을 뽑아보기가 좀 어려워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경리나라로 이제 이 부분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먼저 경리나라는 어, 매출채권, 이제 외상매출금 미수금의 명칭이 매출대금 수금이라는 용도로 사용돼요.
네.
이거는 이제, 어, 입금 내역 수납 확인 쪽에서 용도를 설정을 해주시면 가능하고요.
네. 네.
그리고 입금 내역, 아까 통장 내역 이제 엑셀로 보내주셔야 되는 거, 그쪽에다 이제 거래처 설정하고 해당 용도 설정하고 이제 뭐 계좌 메모라든지 이런 부분을 남겨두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요거를 작성을 잘 관리하는 팁은 아무래도 이제 거래처별로 관리를 저희가 해야 되잖아요.
네네.
여-, 이제 이게 이제 거래처별로 수금을 하기로 한 날짜가 이제 정해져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말일 결제, 오일 결제, 어디는 뭐 사십오 일 결제니까 뭐 십오 일에 나가야 되고 들어올 거고 이런 부분들이 정해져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네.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미리 체크하셔가지고 거래처를 그룹핑해서, 어, 이 업체는 십오 일날 들어온 업체 해서 미리 이제 경리나라 거래처 기능을 사용해서 네, 이, 그 그룹을 해놓는 게 좋습니다.
네. 음. 네. 네네.
그리고 그 수금하기로 된 날짜에 수금이 잘 됐는지, 그리고 매출생명선 잘 발행이 됐는지, 그리고 원장으로 확인하면은, 어, 거래 흐름과 현재 받아야 될 금액이 얼마인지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경리나라 상의 원장을 이제 확인할 수 있는데, 보고서 세무탭 가시거나 아니면 그 각 매출생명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삼, 삼 단바 있는데 거기에 관련 보고서가 있어요.
네. 음, 음, 음.
거기서 매출처 원장으로 확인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거 월별로 확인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그 세무사랑이라든지 더존에서 확인하는 그 거래처 원장처럼 월별로 이제, 어, 매출 발생한 거랑 그거에 대한 수급 내역 그리고 미수 잔액들이 쭉 나와요.
네.
그래서 업체별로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어, 미리미리 빠진 부분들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네, 거의 매-, 외상 매출금이랑 그 매입금이랑 거의 관리 내용 비슷한데, 아무래도 외상 매입금 쪽이 미지급금 쪽이 조금 더 발생하는 그런, 어, 특-, 사례들이 좀 많아서 특이사항들이 좀 많아서 이 그 외상 매입금을 기반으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맞아요. 네네. 네.
네, 그리고 네, 여기는 이제 상품이나 원재료와 관련된 대금을 지급하면 외상 매입금, 그리고 상품이나 원재료 이외의 대금을 지급하면 미지급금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경리나라는, 어, 매입 채무 이 명칭이 매입대금 지급이나 카드대금 결제, 간이영수증 지급처럼 지급수단을 나타내는 용도로 사용이 돼요.
네. 네네.
이걸 해주시고 거래처를 꼭 걸어주셔야지 이 미수미지급금 거래처 원장이라든지 보고서에 반영이 되게 됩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출금 내역이랑 입금 내역에서 꼭 이 용도를 설정해가지고 거래처를 걸어주셔야지 이게 확인이 돼요.
네.
보통 경리나라 쓰시는 분들 보시면, 어, 이 출금 내역을 다 확인하지 않은 분들이 많거든요.
네. 음.
근데 그 부분을 이제 확인 처리를 해주셔야지 미수미지급금 관리도 잘 됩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고서로 현황을 보실 때는 미지급금 현황이라든지 매입처 원장 보고서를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 보시는 유형은 월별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네.
네.
그러셔야 전화가 안 오겠네요. 돈 못 받았다고?
어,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네네.
정말 사례들이 많아요.
네.
이거 <laughs> 네, 보시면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건데, 어, 먼저 정말 이거 관리하시는 팁을 또 팁을 말씀드리면, 어, 세금계산서가 들어오고 그리고 대금 지급이 나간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이게 세금계산서가 들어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아니면 대금 지급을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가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럼 어느 시점에서 관리를 해야 되냐, 어, 이런 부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대금이 먼저 나가서 선금이나 이제 계약금식으로 지급되고, 아니면 이제 대금이 먼저 나갔는데 세금계산서를 못 받으면은 금액 실수가 중간에 발, 발생해도 모르고 이제 나중에 발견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금액들이 쌓이고 쌓여서 가지급금으로 생깁니다.
음. 아, 네.
네. 근데 이런 케이스가 정말 많아요. 그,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를 하시는 걸 네, 추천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잘 관리하는 거는 이 세금계산서 수치와 대금 지급을 서로 연결을 해가지고 어, 돈이 나갔으면 어떤 세금계산서가 들어왔는지, 세금계산서가 들어왔다면 어, 돈이 나가야 되는데 돈이 나가야 되는 게 맞는지, 네, 해서 이걸로 이제 현금흐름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음. 네네.
네. 그래야지 앞으로 저희가 대금을 어느 정도 나가야 되는지 파악이 되겠죠.
네. 그쵸.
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이게 실무적으로 저희 경리 담당자분들이 하셔야 되는 부분, <laughs> 네, 말씀드리면 어, 지금 가장 이제 첫 번째 팁은 증빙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이체를 하시는 건데, 네, 이체 시에 그게 안 된다면, 네, 증빙을 많이 먼저 받고 이체하는 경우가 많지 않을 수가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체하기 전에 어, 무조건 지출결의서를 통해서 이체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지출결의서에 따옴표 해주세요.
네, 지출결의서.
네.
네.
<laughs>
그래서 경리나라 보시면 이체하실 때 지출결의서를 작성해서 그게 바로 대금 지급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이체를 할 때 이 결의서를 통해서 이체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대금 결제를 왜 어디다가 하는지 기록이 남기 때문에 나중에 역으로 찾아봤을 때, 네, 역으로 이제 출금 내역을 기반으로 해서 역으로 찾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요걸 추천드리고요.
네. 음. 네. 네네.
그리고 이체 직후에도 계좌 메모로 어디에 왜 지급했는지 간략하게 기입을 해두시면 사실 실무자분들이 더 편하세요.
네. 네.
네. 안 그러면 나중에 이제 몰아서 이걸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이게 뭐였지라고 이제 <laughs> 하게 되거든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기록해 주시는 게 좋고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또 팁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일 일부터 말일까지의 월 마감일자를 정해서, 이건 많은 대부분의 이제 회사에서 하고 계시긴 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정해서 거래처 원장, 아까 이제 보고서, 미수미지급금 보고서, 매입처 원장 보고서를 확인하셔가지고 미수미지급금 잔액을 관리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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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해서 어, 이 부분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해가지고 이제 어디에 왜 지급을 하는지 음.
음.
결의서를 통해서 남겨놓으면 아무래도 관리하시기가 수월해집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하나 이제 사례로 <laughs> 보여드릴 건데요.
네네.
네, 지금 여기는 A 상사라는 곳이고요.
네.
경리나라 보고서 보시면 매입처 원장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초기 이월이 작년에 넘어온 이제 외상대 잔액이고요.
네.
이 부분이 보시면 오른쪽에 이제 지급액 보이시죠?
네.
네, 지급액은 통장에서 출금 내역으로 이제 용도 설정해가지고 매입대금 지급 그리고 거래처 설정해서 가면 이쪽에 이제 표기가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매입액은 세금계산서가 들어오면 자동으로 저기 이제 이제 계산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 오른쪽이 이제 미지급 잔액 해서 지금 보시면 전년에 넘어온 게 일월 달에 지급액으로 나갔죠.
네. 아, 네, 그러네요.
그리고 일월 달에 매입액이 이월 달에 지급액으로 나갔어요.
음, 네네.
약간 이렇게 핑, 핑퐁핑퐁으로, 네, 그 보통 이제 계속 거래를 하는 업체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흐름이 되게 되어 있어요.
네. 나, 네.
네, 그래서 요걸 확인하셔가지고 월마다 해서 저희가 정말, 어, 대금이 잘 나갔는지 두 번 지급되는 경우도 정말 많거든요.
아, 지급은 됐는데 세금서 발행이 안 되는 경우도 있겠네요.
그, 네, 네. 엄청 많아요. 네, 엄청 많습니다.
아, 네네. 네, 꼭 기억하셔야겠다.
그, 네, 네, 꼭 기록하셔가지고 이 원장을 월별로 확인하셔서 쭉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네. 네.
지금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거래 흐름을 이렇게 확인하시는 건데 지금 보시면 오월 달에 보통 이제, 어, 전월 달에 매입액에 대해서 다음 달에 이월 지급을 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금액이 달라요.
음, 네. 네. 아, 네네.
네, 금액이 다릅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어, 확인해 봐야죠.
그쵸. 네.
기존 흐름과 좀, 좀 다른데 왜 다르지?
네네.
해가지고 이제 확인하셔가지고, 어, 업체에 전화하셔가지고 증빙을 추가로 요청을 하시거나 저희가 뭔가 더 지급했을 수 있어요.
음, 음. 네. 네. 그쵸.
그럼 반환 요청을 해야겠죠.
아, 네.
네, 하셔가지고 이 잔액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대표님이 좋아하시겠네요. 돈 다시 받으시면.
네, 맞아요. 어, 그럼요.
네.
엄청 좋아하세요. 그래서 정말 저희가 잃어버린 돈, <laughs> 네, 이런 것을 찾고 이제 못 받는 이제 비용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하시면 정말 이제 좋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관리만 되는 것도 정말 잘 되는 케이스고요.
네.
이렇게 되지 않고 막, 어, 중구난방으로 이제 지급 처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그런 경우에는 정말 회사 내부에서도 정리가 안 되고, 어, 거래처에서도 이제 거래 내역에 대한 정리가 안 돼요.
음, 네.
그러면 이때는 협의가 좀 필요합니다.
네.
네, 협의를 하셔가지고 금액을 어떻게 맞출지, 네, 좀 정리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지금 기존까지는 안 하셨더라도 지금부터라도, 네, 대금 지급할 때 어떤 금액에 대한 지급인지 결의서나 이제 거래명세표를 통해서 이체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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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앞으로라도 잡아가면 되니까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결산할 때도 이제 어떻게 결산 마감을 할지 그 거래처랑 같이 협의하셔가지고 결산 끝나고 조정을 한다든지, 네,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네. 네. 네네네.
네. 보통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
음.
이게 대금을 지급하는데 돈을 빌, 빌리는 식으로 이제 해서 가는 <laughs> 경우도 있고, 네, 그러니까 대여, 같은 업체인데 대여금이라든지 대금 지급이 섞여가지고 이게 내부적으로도 이게 기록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아, 네네. 음, 그러실 수도 있죠. 음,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 경리나라를 통해서 조금, 어, 거래 내역 관리를 좀 하셔서 용도를, 어, 저희가 실제 매출대금, 매입대금이다라고 하면은 매입대금 지급 용도로 하시면 되고, 대여금이다라고 하면 대여금 용도로 해가지고, 네, 그 해당 내역을 좀 구분하셔가지고 원장으로 관리하시는 걸, 네, 추천드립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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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여금 하셔서 이자도 받으시면 되겠네요.
아, 맞아요.
네.
<laughs> 네, 좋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임차료 미지급금 관리 예시로 이제 좀 말씀드릴 건데, 어, 지금 보시면은 세금계산서 지금 탭이에요, 밑에가.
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A빌딩 사무실 임차료로 해가지고 거래처명을 조금 이렇게 했고요.
네.
어, 여기는 이제 매월 이십오일 날 당월 발생한 걸 당월 이십오일 날 지급하는 방식이에요.
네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매월 세금계산서가 들어오고 이십오일 날 법인계좌에서 지급을 하는데, 뭐 세금계산서가 조금 늦게 들어올 수도 있겠죠.
네.
그럼 그럴 때는 세금계산서 다 끊겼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쵸. 네. 네.
지금 네, 보시면 어, 지금 세금계산서가 위로 올라갔고 이제 밑에가 이제 금융, 저희 출금 내역 지급 확인인데요.
네. 네네.
네, 이런 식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이 업체를 증빙이 잘 들어왔는지, 금융이 잘 이제 이체가 됐는지, 출금이 됐는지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경리나라의 장점이.
아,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출금 내역의 지급 확인 보시면 금융 쪽 보시면 돈이 실제로 나간 그 날짜에 비고 쪽에 보시면 어, 언제 세금계산서에 대해서 나갔다.
네. 오, 네, 좋은데요?
네, 네, 좋죠.
네.
네, 이런 식으로 거, 그 기록이 돼요.
네네.
네, 그래서 확인이 되면 이렇게 브이 표시로 오른쪽에 이렇게 초록 색깔로 표시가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에 표시를 하면은 매입세금계산서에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잖아요.
네네. 네.
서로가 연결이 돼가지고 이 세금계산서에 대한 대금이 언제 지급됐다까지가 이제 연결이 돼요.
아, 음. 아, 네네.
네, 한번 그, 어, 그 양쪽 어디서든 체크를 하면은 서로가 연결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금 지급을 네, 관리하시고, 그리고 하나 더, 더 이제 부연 설명을 좀 더 드리면, 네, 팁을 또 드리면, 이거 임차료는 고정 비용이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업체별로 고정 비용이 에 대해서 나가는 업체를 이제 그룹핑을 해가지고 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 네네. 좋네요.
네, 그럼 회사 입장에서 아, 우리가 이제 지출이 어느 정도 돼야 되지? 그 중에서 고정 비용은 얼마고, 어, 변동으로 나가는 거는 얼마지?
네. 네.
급여는 얼마지? 이렇게 할, 하실 때 미리 이렇게 그룹핑을 해놓으면은 나중에 파악하거나 관리하시기가 좋습니다.
네. 음. 네네. 아, 그쵸. 네네.
네.
경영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실무자분들도 이렇게 하시다 보면 재미가 생겨요.
네네.
<laughs> 네, 이렇게 매칭 안 되면은 조금 이제, 어, 짜증 나다가도 매칭 되면은, 아, 해결되면, 아, 약간 이제, 그, 예, 여기 파랗게 되듯이.
그럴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그렇게, 네.
네. 짜릿한 느낌을 갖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사실 저희도, 어, 세무대리인 입장에서도 업무를 하다 보면 금액이 딱딱딱딱 맞으면 정말 통쾌하거든요.
그쵸. 네네.
근데 경리분들 입장에서도 경리나라 <laughs> 사용하셔서 하시면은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 지금 증빙세금계산서 쪽 보시면은 임차료로 되어 있어요.
네.
이 부분은 이제 손익계산 용도로 손익보고서에 반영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금융 쪽의 매입대금 지급 용도는 미지급금에 반영되는 용도입니다. 네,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된, 그, 이, 그, 어, 기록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이렇게 저희 회사의 데이터베이스가 쌓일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이거에 대한 방금 그 임차료에 대한 그 매입처 원장인데요.
좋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월별로 제가 조회를 했어요.
네네.
그래서 출금 내역에 매입대금 지급 용도가 설정되고 거래처가 설정되어야지 이렇게 미지급금 보고서의 지급액으로 연결됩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미지급 잔액이 십이월 말에, 어, 십이월에 대한 그 대금이 아직 안 나갔죠.
네네.
이체를 하시겠죠. 네, 이체를 네, 이십오일이니까 오늘 하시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앞으로 나갈 금액이 얼마지, 네, 파악하시는 게 네, 좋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이렇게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 어, 네.
네.
그리고 지금 임차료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일월부터 칠월까지 쭉 그대로 이제 당월 거 당월 지급으로 나갔어요.
네네.
정말 잘 됐죠. 이러면 정말 이렇게, 이렇게 좋은데, 네.
네, 그죠. 아, 동그라미 다섯 개 드려야 되겠네요. 네.
근데 이 보시면 매월 반복되던 거래가 중간에 빠져 있어요.
아, 네, 그러네요.
이런 식으로 흐름을 보시는 거예요.
네네네.
거래의 흐름을 보셔가지고 어, 왜 빠져 있을까요?
네.
이제 확인을 해보는 거죠.
네네.
<laughs> 네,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같은 건물에서 옆호스 사무실로 이전해서 네, 같은 건물인데 네, 계약을 또 이제 연장하신 거죠.
아, 네. 음. 네네.
하셔가지고 연장을 했는데 다른 호스로 이동이 된 거기 때문에 새로운 그, 그 임대차 계약서가 발생했을 거고, 그리고 거기에 관련해서 또 인테리어 공사도 하셨대요.
네. 네. 음.
그럼 인테리어 관련해서 또 고정자산이 발생했죠.
아, 네네.
그럼 그거에 관련한 계약서라든지 세금계산서 챙겨주시면 됩니다.
음. 그쵸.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금액이나 변동이 발생을 했을 때, 어, 경리 담당자분들은 이제 매월 이렇게 체크하셔가지고 변동사항이 있을 때마다 세무대리인과 소통하셔가지고 네, 미리미리 챙겨, 챙겨두시는 게 네, 업무에 많이 도움되실 거예요.
음. 네. 아, 네. 네. 아, 네네.
네, 그리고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계약서도 준비해놓고 미리미리 챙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임대차 계약서나 이런 관련 자료들은 변동이 발생한 시기에 출금 내역에 첨부하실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네, 그 거래처 탭에도 할 수가 있는데, 어, 기타, 그 출금 내역 보시면 기타 출금으로 할 수가 있어요.
음.
매입대금 지급 말고도 기타 출금이라는 이 용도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다건 입력으로 들어가시면, 저는 다건 입력을 추천드립니다.
음. 네. 네. 음. 네네.
<laughs> 네, 다건 입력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이제 해당 업체명 쓰고, 그리고 이제 지급액, 그리고 지급 용도, 그리고 파란 색깔 조그맣게 보이시죠?
음. 음. 네네.
네, 여기 보시면 파란 색깔 조그만 게 증빙이랑 아까 연결한 거예요.
아, 네네.
그냥 기타 출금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연결이 되지 않고 여기서 꼭 파란색으로 만들어줘야지 연결이 됩니다.
네. 음. 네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미지 첨부에다가 엑셀이던 뭐 피디에프건 그림 파일이건 다 첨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 네네. 네.
그리고 여러 개 첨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은 출금 내역에 꼭 달아가지고 네, 저희 세무대리인과 같이 소통하면서 업무 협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법인결산 때 따로 안 챙겨주시고 여기서 바로 꺼내서 주시면 되겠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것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좋네요. 네네.
네. <laughs> 지금 보시면 어떻게 그럼 이렇게 관리를 한 거를 세무대리인이랑 소통을 할까?
<laughs>
네, 요거 많이 궁금하셨을 거예요.
네. 네.
지금 그 경리나라 위에 탭 보시면 보고서 세무 탭이 있어요.
네. 네.
그쪽에 보시면 세무대리인 이제 어, 설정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셔서 세무대리인 상호 이제 입력해 주시고, 그리고 핸드폰 번호, 그리고 이메일 요거 필수적으로 이제 입력이 돼야 되거든요.
네. 네. 음. 아, 네.
그리고 정보 제공 동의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지 어, 세무대리인과 소통할 수 있는 메뉴가 추가가 됩니다.
음. 음. 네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신 다음에 어, 프로그램을 한번 로그아웃을 하시면 어, 로그아웃하고 다시 재접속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네, 메뉴들이 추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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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기존에는 세무대리인 설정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설정하고 나시면 세무 게시판, 급여자료 전송, 세무증빙 자료 전송 네.
음.
이렇게 나올 거예요.
네.
세무대리인이 변경되면 이쪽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되면 세무증빙자료 탭이 생기는데 네. 여기서 저희가 그동안 이제 기록했던 내용들, 네, 그런 내용들을 한 번에 세무사 사무실로 보낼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평상시에 이제 용도와 내용 그리고 첨부 파일을 경리나라에 잘 보관했다면 이 자료를 전송해서 결산 시에 이제 참고해서 적용해달라고 하시거나 뭔가 이제 모르는 부분을 이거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라는 거를 소통해서 업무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 세, 어, 이 자료 전송은 세무대리인에게 메일로 전송이 돼요.
아, 네.
근데 만약에 세무사가 경리나라 리멤, 위멤버스라고 있거든요.
네.
네, 그걸 사용하는 세무사는 이게 자동으로 연동이 돼요.
아, 네네.
그래서 실시간으로 소통이나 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세무사 사무실에 한번 요거 위멤버스 한번 저희 연결해서 써주시면 안 돼요?
음.
<laughs> 네, 라고 하셔가지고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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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리나라를 꼭 써야겠네요.
네, 경리나라는 정말 제가 봤을 때 너무 필수인 것 같아요.
네네. 음.
<laughs> 네, 너무 편하기 때문에.
네네.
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은, 네, 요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저희가 그동안 경리나라에 이제 첨부했던 자료들이 있잖아요.
네.
파일들.
네.
요거를 첨부 파일 있는 것만 또 볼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요거 제가 개선해달라고 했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첨부해가지고 요거만 봐서 그 해당 자료만 있는 것들만 모아가지고 보내실 수가 또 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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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기 입출 내역 보시면은 저희 아까 결산 필수 서류에 이제 모든 법인의 그 통장 입-, 입출 내역을 보내야 엑셀로 보내는 게 이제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여기서 보내시면 돼요.
아, 네네.
그러면은 이제 이걸 엑셀로 이제 변환을 하게 되면 각 통장 계좌별로 시트가 생겨가지고 엑셀로 이제 만들어져요.
음. 음. 네네. 아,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용도라든지 거래처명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입력했던 것들이 다 엑셀로 변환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별도로 뭔가, 어, 제, 뭔가 따로 은행 사이트 들어가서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네네. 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평소에 대금 확인 시마다 관리해 주시면은, 어, 사실 이거, 이 통장 정리하는 것만 정말 이, 삼 일 걸리고 막 법인 결산시에 몰려가지고 정리한다고 일주일 밤새고 막 그런 부분들이 정말 이제 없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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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
세무사 사무실과 이제 잔액만 맞춰보시면 되기 때문에 진짜 결산 시에 마음이 홀가분해집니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하시면 제가 뭔가 빠지거나 이런 걸 했을 때, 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바로바로 이제 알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심적으로 정말, 네, 위안이 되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렇죠. 네. 음, 네. 음, 음. 그쵸.
<laughs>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이제 강의는 이제 여기까지고요.
네.
혹시 관련해가지고, 어, 경리나라로 어떻게 자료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든지 이런 부분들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지금 네, 질문을 주셨어요.
네. 네.
네. 네, 박정환님, 네, 기존에 여러 곳에서 자료를 수집해서 전송해야 되는 것들을 미리미리 정리해 놓으면 한 곳에서 효율적으로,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잘 정리해서 말씀해 주셨네요.
네.
그리고 예은님께서 세무대리인이 위멤버스 가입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이제 문의를 주셨는데, 어, 이 부분은 그 위멤버스 홈페이지가 따로 있어요.
네. 네.
네, 그쪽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하면 되는데, 그 세무대리인에게 이렇게 그 설정하셔가지고 자료를 전송하잖아요. 그럼 그 세무대리인에게 위멤버스 가입 안내 그, 저 안내문이 메일이 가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그걸 보고 메일이 갔으니까 그거 보시고 한번 가입해주세요라고 <laughs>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네네.
네, 항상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해가 다가오면서 여러분들의 비즈니스와 일상의 뜻깊은 변화, 성취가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